캐리어도 다 저거 갖고 우리 몸 검사도 다 해서 이제 라운지 가서 좀 쉴 거예요. 지금 한 2시간 남았거든요. 큰일 났다. 라운지 도착. 여기 음료수도 있고 뒤에 보면 빨리 빨리 짠! 빵, 머핀도 있고 여기 과자도 오렌지 주스 여기 있다. 2분 남았죠? 저는 또 프레스티지석 비행기 탑승! 이거 봐, 움직일 수 있어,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. 움직일 수 있어. 이렇게 가는 거야. 얘를 해가지고 이렇게 침대처럼 이렇게 가는 거야. 지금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고요. 이제 제가 셔틀버스를 타고